참 정말 쉽지 않은 대학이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정시보다 수시 합격이 더 쉬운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참 정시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더 이상 <laughs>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채널 민중쌤tv.
안녕하세요. 민쌤TV의 김민중선생입니다. 최근에 여러가지 일정 때문에 민쌤TV 컨텐츠 업로드가 늦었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돌아오게 됐는데요. 어떤 대학을 먼저 여러분들께 분석드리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 대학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여학생이라면 이 대학 1순위로 목표를 두고 있을 텐데요. 이화여자대학교 체육과학부 정시 분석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해 어떠한 학생들이 이대를 지원했는지 영역별 평균 등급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하면 보시죠. 자, 2024 이화여대 체육과학부 지원자 표본 분석 볼 텐데요. 국어 3.32에 수학 5.07, 영어 3.18에 탐구 1.75, 2.91이에요. 지금 이대 같은 경우에는 국수, 탐, 택 2인데 대부분의 경우가 이제 수학을 이제 반영을 안 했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국어, 탐구 위주로 했는데 지금 국어와 탐구 비교해보면 누가 더 높아요? 바로 탐구 영역이 높습니다. 그래서 국어, 탐구 중에서도 그 중에서 탐구 영역 중심으로 반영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어 한 3에서 한 4등급 정도, 영어 3에 탐구 2, 3 이 정도가 이제 무난하게 지원했다 파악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맨날 이 정도만 보면 감질만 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어떠한 학생들이 합격했는지 표본 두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하면 보시죠. 2024 합격자 등급 공개할 건데요. 저는 그래도 항상 탐구도 물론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수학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학의 중요성을 일깨워줄 수 있는 표본으로 소개를 해볼 텐데요. 자, 국어 7에 수학 3에 영어 3에 탐구 1, 3입니다. 우선 먼저 볼게 이 학생 국어를 공부 안 한 걸까요? 준비했겠지만 안타깝게도 국어를 <laughs> 망한 케이스인 거죠. 그래서 누가 살렸어요? 수학이 이제 살리게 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체육대학교나 뭐 이대나 숙대, 뭐 서울여대 같이 국어 대신 수학을 반영할 수 있는 그런 대학들 때문에 수학을 전략적으로 선택하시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최근에 어떤 난이도 봤을 때는 국어가 굉장히 어렵게 계속 출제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를 봤을 때 수학의 원점수가 생각보다 3등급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이 영상을 고3이 보고 있다면 뭐 지금 당장 수학을 해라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데 고등학교 2학년, 1학년 친구들이 혹시 시청하고 있다면 수학 열심히 또 준비해 줬으면 되게 좋겠고요. 그 다음 표본은요, 가장 이화여자대학교스러운 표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 4등급에 수학 6등급, 영어 2에 탐구 1, 3. 뭐 이 친구는 제 생각에는 뭐 수학은 이제 안 한 것 같고요. 선생님, 제가 국어가 4등급밖에 안 나오는데 이대가 지원이 가능할까요? 에 대한 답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국수 택일 혹은 뭐 국어나 수학을 반영했을 때 4등급이 합격이 가능하다. 이렇게 또 체크해 보시면 되게 좋겠고요. 이 AB 학생의 표본 보면 어때요? 느낌이요? 탐구 상당히 이제 중요하다 라는 것을 완벽하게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열심히 또 탐구 준비해 주면 좋겠고요. 요 정도 가지고는 아, 이대 대충 어느 정도는 알겠는데 그래도 아직은 감을 못 잡겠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난해 입시 총평으로 제가 4가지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것까지 보시면은 아, 이대 이런 대학이구나 완벽하게 또 이해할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화면 보시면 좋겠습니다. 피프트 화면 보시죠. 자, 2024 이화여자대학교 체육과학부 입시 총평 제가 4가지 준비했는데요. 먼저 수능 이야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탐구 계속 강조했었는데요. 추가 합격자를 포함해서 합격자의 평균 등급이 무려 2.2등급입니다. 평균이니까 뭐 국어를 정말 잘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는 건데 2.2등급이 뭐예요? 뭐 1, 3, 2, 2 뭐 이런 식으로, 또 만약에 국어를 잘했다면 뭐 1, 1 이런 친구들의 학생들의 표본까지 다 더해진 거니까 내가 적어도 이대를 가겠다고 한다면 2등급은 맞아야겠구나 뭐 이런 생각 해보시면 되게 좋겠고요. 자, 뭐 경쟁률에 대한 얘기도 한번 드려볼게요. 자, 경쟁률이 오랜만에 하락했습니다. 재작년에 비해서 4.4대1에서 5.07대1, 5.07대1에서 거의 7대1, 7.16대1까지 올라갔는데 2024학년도에 5.32대1로 떨어졌습니다. 물론 7대1에 대한 이 경쟁률 굉장히 부담스러웠을 텐데 이렇게 따지니까 잘 느끼지 못하잖아요. 무려 100명 가까이 실기를 못 봤습니다. 1당에서 이렇게 떨어진 정도, 7대1이 그렇게 무서운 경쟁률이에요. 그래서 떨어졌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올해 같은 경우는요. 조금 예상해봐도 다시 반등할 확률이 되게 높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게 좋겠고요. 자, 이제 실기에 대한 얘기도 한번 드려볼게요. 10m 왕복 달리기의 수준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지난해 2023학년도 같은 경우는 10m 왕복이 9초대만 나와도 상당히 잘한 거였고 거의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9초대 좀 흔했습니다. 물론 진행 방식에 대한 어떤 상황이 바뀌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요. 실제로는 9.97에서 9.8까지 정도는 나와야 좀 해볼만 했습니다. 그만큼 0.2초, 0.1초 매우 민감한 기준이 한데 그만큼 10m 왕복 되게 잘했고요. 자, 그럼 반대로 매던에 대한 이야기 안 할 수 없겠죠? 자, 매던의 기록은요, 또 2023학년도 대비 또 기록은 떨어졌습니다. 평균 기록이 한 7.9m밖에 안 돼요. 의외로 7.1, 7m 정도 던지고 합격한 표본도 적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심미와 매던은 서로 이제 상반된 또 기록이잖아요. 민첩함과 또 상체의 순발력 테스트이기 때문에. 그래서 심미왕복과 매던의 이런 변화들이 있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이 정도까지 봤을 때, 아, 이대, 아, 이런 대학이구나. 거의 완벽하게 파악했을 텐데요. 항상 제가 이야기 드리는 이야기 있죠? 2024년도는 2024일 뿐, 2025학년도 기준으로 다시 한번 전략을 재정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5학년도의 전형 방법부터 빨리 확인해보고 와야겠죠? 피프타면 보시죠. 2025 이화여대 체육과학부 전형 방법 빠르게 살펴볼게요. 자, 정원은 30명입니다. 네, 많이 뽑죠? 네, 작년과 변화가 없고요. 수능은 60%에서 실기 40% 반영합니다. 변화 없고요. 자, 수능 계속 강조했었죠? 국수탐 택 2예요. 그래서 각 50% 반영합니다. 자, 이것만 봤을 때 탐구 50% 반영하는 거. 그러니까 국어 1등급이랑 탐구 1등급 만드는 거랑 좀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탐구 열심히 준비하겠죠? 국어 1등급이 쉬워, 여러분. 탐구 1등급이 쉬워. 네, 더 이상 <laughs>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자, 실기고사는요, 지난해와 동일합니다. 제멀, 심미왕복, 매던 이렇게 세 종목 평가합니다. 자, 그래서 변경사항은요, 하나도 없어요. 변경 하나도 없어서 지난해 합격자의 어떤 기조를, 어떤 지난해 분석을 따라가면 좋겠지만 올해 경쟁률에 대한 변화가 있을 것 같으니까 또 어떻게 전략을 세우면 좋을지도 생각해 보셔야겠죠. 2025 이화여자대학교 체육과학부 입시 준비 전략, 이제 네 가지 중에 첫 번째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요. 그래도 이 이야기는 빠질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탐구 영역에 올인하세요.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서 국어 1등급 나는 맞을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요, 이 영상 끄시고 그냥 가세요. 근데 국어 1등급 정말 쉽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요즘 어렵게 출제되고 있는 경향 있는데요. 그래서 그냥 이대 가려면 그냥 탐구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고 열심히 또 준비해 주시면 되게 좋겠고요. 자, 전략 두 번째는 실기고사에 대한 얘기 안 할 수 없죠. 제자리 멀리뛰기를요, 최소한 230cm 이상으로 만드세요. 그러니까 심미와 매던에 대해서 제가 총평 때 이야기 드렸지만 그 배경에는 기본값으로 제멀은 잘 해야 됩니다. 근데 얼마나 잘해야 될까? 물론 뭐 240, 245, 250 뛰면 좋겠지만 평균값 대비 지난해 231cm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230 이상이면 어쨌든 평균 이상은 되니까 이 정도를 최소한의 적정 기록으로 보시고 열심히 준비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수능에 대한 얘기 아까 탐구했지만 이번엔 영어에 대한 이야기 드려볼게요. 영어는요, 5등급 이상이면 무난합니다. 자, 솔직히 사실상 버리라고 하고도 싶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대만 지원할 거는 아니잖아요. 전국 체육대학 기준으로 영어 변별력이 가장 낮은 대학을 고르라고 한다면 아마 이화여자대학교가 저는 될 거라고 봐요. 실제 영어 1등급과 5등급의 차이는요, 1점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1등급과 6등급은요, 그냥 2점 차이 납니다. 무시해도 되지만 그래도 그렇다고 해서 버려라, 뭐 이 정도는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 그냥 5등급 이상이면 무난하다. 그러니까 국어와 탐구 중심으로 잘 준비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전략 네 번째는 좀 민감한 얘기했지만 다단계 전형을 실시합니다. 그래서 항상 수능 이후의 상황이 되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수능 후에 지원자 경향을 반드시 확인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단계 전형은 어쩔 수가 없어요. 서울대나 지금 뭐 서울시립대학교나 뭐 이대나 서울과기나 이렇게 다단계 전형의 대학들은 수능 후에 난이도에 따라서 아이들이 뭐 상향 지원할지 하향 지원할지 그 경향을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사실 이제 경쟁률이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무조건 지원하지 마세요 막 이런 거는 아닌데 그 지원자 경향 파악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체육대학 합격 예측 플랫폼 Z-ONE을 이용하면요, 상당히 쉽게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Z-ONE 한번 모바일 버전이 나왔으니까 화면 한번 보면서 가볼 텐데요. 자, 지금 보이는 화면은요, 올해부터 이제는 모바일 버전으로 합격 분석이 가능해졌습니다. 지금 제가 PC 화면으로 지금 모바일 화면을 보고 있는 건데요. 아마 모바일로 로그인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정시 분석이니까 이미 제가 성적 관리에서 제 성적을 입력한 걸 다 볼 수가 있는데요. 이미 저는 이런 식으로 다 입력을 해놨습니다. 자, 그럼 합격 분석으로 넘어가면 정시 합격 분석에서 이화여자대학교니까 이화여자대학교니까 여기서 이화, 자, 이렇게 검색을 하면 이렇게 나오죠. 클릭하면요, 합격 분석을 진행해 볼게요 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 기록, 제가 뭐 한 230 정도 뭐 뛰어봤다. 자, 체크해 보고요. 왕복 달리기는 뭐 9초 8 정도 뛰었다. 매더는 뭐 8m 정도 던졌습니다. 자, 다음 하면요, 이 기록에 대해서 맞냐고 다시 한 번 더 체크하러 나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자, 누르면요, 합격 분석이 진행이 되고요. 자, 분석 결과 확인하기. 저도 떨리네요. 한번 볼게요. 자, 합격 확률 96% 나오네요. 제 점수, 제가 입력한 6월 모의고사의 성적표 기준과 그리고 제가 방금 입력한 실기 기록을 봤을 때 합격 확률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물론 지금 이제 최종 합격자 기준으로 제가 보여드렸지만 실제 수능이 끝나고 나서는요, 1단계 기준으로도 분석이 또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차후에 수능 이후에 한번 그 내용 1단계 기준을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이대를 지원하는 친구들이라면 꼭 한번 합격 예측을 돌려보시고 지원 여부 결정하시면 좋겠는데요. 이 부분 잘 모르시는 분이 있다면요, 고정 댓글란에 지원 링크 있으니까 미리 가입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2025학년도 이화여자대학교 이제 지원 추천 등급 제가 첫 번째로 이제 소개를 드리는 거는요, 실기를 정말 정말 잘한다. 그 기준은요, 신미는 9초대 제멀 235cm 이상의 매던 8m 정도로 제가 기준을 정했습니다. 그 정도 실기 기록이면 이 정도 등급에서 지원이 가능하다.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국어 4등급에 영어 4에 탐구 1, 2예요. 근데 제가 여기다가 따로 체크는 안 했지만 이 국어 4등급 같은 경우에는 60%에 가까운 4등급보다 한 70%에 가까운 한 4등급 중반 정도의 등급이면 좋겠고요. 뭐 영어 4나 5나 뭐 똑같은데 4등급 추천드렸습니다. 근데 뭐예요?
탐구는 항상 잘 준비하셨으면 되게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기는 제가 아까 이야기한 대로 그 정도까지는 잘 못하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등급 소개를 드리면요. 국어 3등급 초반에 영어 3에 탐구 1, 2입니다. 국어 3 초반이라면 100분위 85% 내외 정도의 성적이고요. 영어 3은 뭐 무난하게 제가 체크했고요. 탐구 역시 1, 2등 정도로 상당히 잘했을 때 이 정도 성적이면 이대 적정 지원 가능하다. 사실은요, 성적은 높으면 높을수록 매우 좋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국어 1, 영어 1 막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이 정도 성적으로 이화여자대학교 지원 추천 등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이제 한 줄 평만 남았는데요. 어떻게 한 줄 평을 정할까 진짜 고민해봤어요. 사느냐 죽느냐의 그 표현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자, 수능 또는 실기. 제가 이렇게 한 줄 평을 좀 써보고 싶어요. 사실은 이대는 지난해 입결에 대해서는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정말 많아요. 근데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수능 점수가 압도적으로 높거나 아니면 실기를 정말 이건 거의 남학생 수준, 내 실기를 압도적으로 잘할 수 있다면 합격합니다. 근데 어중간하게 뭐 실기는 뭐 그냥 무난한데 성적도 무난해, 이런 어중간한 표본들이 불합격한 케이스가 되게 많고요. 점수가 아예 높거나 아니면 실기를 정말 압도적으로 잘하는, 이렇게 그냥 확실하게 어떤 자기의 어떤 변별력을 보여주는 학생들이 합격한 표본들이 다수 많았습니다. 그래서 참 이대는 정말 쉽지 않은 대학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2025학년도 또 경쟁률도 올라갈 것 같아 이런 얘기 계속 나오니까 정말 열심히 또 잘 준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화여자대학교 체육과학부 정말 여러분들 많이 기다려 주셨는데 제가 소개해드리는 내용은 다 이제 나왔습니다. 제가 경쟁률도 올라갈 것 같다, 그리고 뭐 이대가 작년에 입결이 또 뭔가 쉽지 않았다, 참 어려운 대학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너무 이렇게 어렵게만 또 생각하실 문제는 아니고요. 잘 모르시겠다면 아까도 소개드렸지만 지원에 대해서는요, 잘 만들어 놨습니다. 절대적으로 잘 만들어 놨으니까 이대를 준비하는 친구들이라면 지원 합격 분석 꼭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좀 이렇게 얘기하니까 개인적으로는 또 이대를 가는 방법 중에는 또 수시 학종도 있는데 이거 정시보다 수시 학종이 더 쉬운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참 정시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대에 대해서 내가 실기 정말 준비하는 게 좀 어려움이 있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전국의 패스 체대 입시 전국센터 방문해서 이대에 대한 상담도 받아보시고 실기 준비 열심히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아무래도 영상으로 모든 걸 다 공개할 수 없다 보니까 어느 정도 정보의 또 제한들이 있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에 대해서 정말 디테일한 분석을 좀 보고 싶다 한다고 한다면 김민중 체대입시 컨설팅 저와 함께 또 컨설팅 받아보시면 또 많은 이야기 현장에서 해드릴 수 있으니까 또 컨설팅 신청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이화여자대학교 체육과학부 정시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전달하면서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